네, 안녕하세요. 싸이먼입니다. 오늘은 외대부고 합격자 인터뷰 진행합니다. 자, 외대부고 합격자 나와있습니다. 축하합니다. 자, 외대부고 언제부터 혹시 좀 가고 싶다고 생각이 좀 들었나요?
여름방학 때쯤부터 그랬던 것 같습니다.
여름방학 때부터 아, 외대부고 가야겠다. 3학년 여름방학 때부터.
예, 예.
그러면은 3학년 여름방학 때부터 외대부고 가기 위해서 뭐를 좀 준비했었나요?
일단 처음에 싸이먼 쌤이랑 당연히 자소서 준비부터 시작을 했고, 그다음에 자소서 대비반 수업 듣고 자소 쓰고 그 뒤로부터 면접 대비 시작했어요.
어,
자, 그러면은 1학년, 2학년 때 외대부고 가고 싶다 이런 생각은 안 한 거였어요?
네, 거의 없었어요.
아, 그러면은 그러다 3학년 때 갑자기 외대부고를 가고 싶다라고 생각하게 된 계기는 뭔가요?
일단 1, 2학년 때 당연히 뭐 어디 쓰고 싶다 이런 생각을 안 했는데 이제 하다 보니 성격상 해놓은 활동들이 워낙 많아가지고 이거를 그냥 버리고 가긴 아깝다. <laughs> 어떻게 써보자 해서 외대부고가 알아보던 중에 제일 적합한 것 같아서 외대부고 쓰게 되었습니다.
어,
그러면은 뭐 중학교 때 했던 여러 가지 활동들이라는 게 뭐 장래희망과 관련된 활동들인가요? 아니면 그냥 여러 가지 활동을 했었던 건가요?
장래희망과 관련된 거는 거의 없었어요.
그냥 그 생각, 큰 생각 없이 아, 내가 외대부고를 가야겠다 이런 생각도 아니고 그냥 활동을 하다 보니까 이게 외대부고 지원하면 좀 적합하겠네?
그쵸?
오히려 이렇게 좀 됐던 것 같아요.
네.
어,
그럼 외대부고 준비 기간이 좀 짧았는데 면접 시간이나 아니면 자소서 준비 시간이나 이런 시간이 좀 짧진 않았나요? 어땠나요?
자소서 같은 거는 이렇게 해놓은 게 그래도 있다 보니까 원래 했던 활동 기반으로 쓰는 거다 보니 전혀 그런 게 없었고, 면접 같은 경우에도 워낙 선생님이 이렇게 대비를 많이 해주시다 보니까 면접장에 들어갈 때 딱히 막 긴장은 안 하고 들어갔어요.
어,
면접장 들어갈 때 긴장은 크게 안 했고 준비가 좀 됐죠. 어때요? 제가 면접 문제를 그래도 거의 한 200문제, 150문제 가까이 뽑아줬던 것 같아요. 그 문제들 중에서 좀 유사한 문제들이 많이 나왔나요?
일단 면접 문제가 이번에 엄청 쉬워졌다 보니 선생님이 준비해주신 게 실제 면접 질문보다는 어려웠지만 그래가지고 준비했던 게 많이 그래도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.
어,
좋아요. 그럼 어려운 문제들 대비를 해서 오히려 쉬운 문제 대답이 좀 쉬웠으면은 실제 쉬운 문제 대답했을 때 그 어려운 문제에 나왔던 답변을 좀 활용해서 대답을 했던 거예요.
네. 네, 좀 활용했어요.
그쵸? 그러면 오히려 어려운 걸 연습했던 게 좀 도움이 됐을 것 같습니다.
그쵸.
아마 지금 이제 이 영상 보는 친구들 중에서는 외대부고를 좀 지금 준비를 해도 되나? 아니면 3학년 이제 늦게 가고 아, 지금부터 준비해도 충분할까? 이런 고민하고 있는 친구들이 많을 것 같아요. 그 친구들에게 한마디만 해줄 수 있을까요?
이제 중학교 생활을 열심히 한 사람으로서 이제 중학교 생활만 알차게 보내다 보면 이 학교에 충분히 들어올 수 있으니까 큰 부담 없이 열심히 준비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
자, 좋아요. 여러분들도 실제로 내가 외대부고 가야겠다라는 생각이 그렇게까지 많이 없었더라도 준비하면 충분히 붙을 수 있으니까요.
네.
준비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축하합니다.